고기 잡히면 히트라고 좀 외쳐주시고요. 아, 아직 수온이 낮아가지고 애들 숏 바이트도 많고 하니까 평상시보다 한참 시즌 때보다 좀 더 먹인다는 기분으로 여유있게 챔질하세요. 그리고 드랙 조절들 잘 해놓으시고요.
포도색이고 포도 맛이고 저. 예. 아씨, 뻘. 왔어. 왔어, 왔어. 왔어! 그렇지. 광어 있을 것 같다 그랬어. 예, 뻘려, 뻘려 이러더니 뻘에 오니까 땅 때리네. 아. 걸려들었어. 와! 오자. 에샤. 아, 사자네, 사자. <laughs> 예, 아, 감사합니다. 어우, 아.
과, 제대로 먹었네. 아. <laughs> 뻘려, 뻘려 했더니 여, 뻘에 들어가자마자 때리네. 아, 아이, 감사합니다. 사이즈 준사한 거 한마디 했습니다, 형님들. 예. 왔어. 걸려들었어! 이가! 어우, 시원하게 때리는데. <laughs> 작, 사이즈는 작은데 시원하게 때리네.
길어.
<laughs>
길어.
예, 아, 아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오, 야, 두 마리 잡았는데도 웜이 꿈쩍도, 어? 웜이, 어? 두 마리 잡았는데도, 두 마리 잡았는데도 웜이 그대로야. <laughs> 오, 심심하지 않게, 지루하지 않게, 다른 사람들이라도 이렇게 골고루 배전체에서 마리수가 나와주니까, 옆 포인트에서 잘 나오니까 재밌네요. 또 집중하게 되고, 여기에 광어가 있구나, 또 잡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그런 기대감. 왔어. 걸려들었어! 야, 겁나 세게 때린다.
오, 나이스.
<laughs> 아, 쌍강을 했구나. 어이구, 예.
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이즈는 요번에 제일 작네. <laughs>
I can tell you want me. I, I can show you how. Take it out, take it out. I, I can tell you want me.
예, 아직 따고 있어요.
I, I can show you how. Take it out, take it out.